안녕하세요. 자동차를 사랑하는 여러분. 국내의 모든 자동차의 최신 소식을 누구보다 빠르게 전해드리는 채널 오토마타바이브즈 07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2025년형 KGM 무쏘 픽업트럭의 모든 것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본격적인 리뷰 시작 전에 구독 버튼 먼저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해주시면 향후 더욱 풍성한 자동차 콘텐츠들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 2025년형 KGM 무쏘는 기존의 무쏘 이미지에서 완전히 벗어나 새로운 시대의 픽업트럭으로 진화했습니다. 과거의 단순한 유틸리티 차량이 아니라 도심과 오프로드를 동시에 만족시키는 고급형 라이프스타일 픽업으로 변신했습니다. 첫인상부터가 강렬합니다. 전면 디자인은 KGM 고유의 수직형 프리미엄 그릴과 양옆으로 날렵하게 뻗은 LED 주간주행 등이 시선을 사로잡고 새로운 디자인의 범퍼와 입체적 라인 구성은 차량에 강한 존재감을 부여합니다. 측면에서는 다이내믹한 캐릭터 라인이 인상적이며 험로 주행에도 어울리는 높은 지상고와 18인치 또는 20인치 알로이 휠이 적용되어 도심 주행은 물론 야외 활동에도 완벽한 조화를 이룹니다. 후면부는 픽업트럭 특유의 실용성을 유지하면서도 LED tail lamp와 새로운 테일게이트 디자인으로 고급스러움을 더했습니다. 그리고 적재함에는 강화 플라스틱 베드 라이너와 실용적인 전원 포트까지 마련되어 캠핑이나 야외 작업에서도 유용함을 제공합니다. 성능 면에서는 두 가지 엔진 옵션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선 전통의 2.2리터 디젤 엔진은 최대 출력 202마력, 최대 토크 45kgm로 기존의 신뢰성을 유지하면서도 정숙성과 진동 억제를 개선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새롭게 추가된 2.5리터 하이브리드 엔진은 친환경성과 저연비를 모두 잡은 KGM의 새로운 시도입니다. 정숙한 주행 감각과 탁월한 연비 효율은 도심과 장거리 운전 모두에서 만족감을 줍니다. 변속기는 두 엔진 모두 8단 자동 변속기를 탑재했으며 변속 충격 없이 부드러운 가속을 제공합니다. 특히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은 다양한 지형 조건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하며 눈길, 바위길, 진흙길 등을 자동으로 인식하고 최적의 구동 방식을 적용해줍니다. 또한 후륜 기반의 사륜 시스템 특성상 오프로드에서의 주행 퍼포먼스가 매우 뛰어납니다. 실내는 말 그대로 픽업트럭 이상의 수준입니다. 블랙 가죽 소재와 메탈 포인트로 꾸며진 대시보드, 그리고 대형 14인치 터치 디스플레이는 고급 SUV 못지않은 인테리어 감성을 자랑합니다. 12.3인치 풀 디지털 계기판과 연동되는 connectivity 기능은 운전자의 편의성을 극대화해주며 스마트폰 무선 연결, 차량 원격 제어, OTA 업데이트 기능까지 완비되어 있습니다. 운전자와 탑승자의 안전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KGM 무쏘는 최신 자율주행 보조 시스템인 ADS를 전 트림 기본 적용하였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충돌 경고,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는 물론 smart cruise control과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까지 모두 탑재되어 있습니다. 특히 픽업트럭에서 보기 드문 차선 자동 변경 기능과 고속도로 주행 보조 시스템은 운전 피로도를 크게 줄여주는 요소입니다. 시트 구성도 인상적입니다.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전동 조절 기능, 메모리 시트, 통풍과 열선 기능이 모두 기본으로 제공되며 2열 공간도 동급 최상위 수준의 legroom과 시트 각도로 설계되어 장거리 탑승에도 불편함이 없습니다. 뒷좌석 중앙 armrest와 컵홀더, 그리고 별도 송풍구까지 마련되어 있어 패밀리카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실용성과 함께 감성을 자극하는 다양한 커스터마이징 옵션도 제공됩니다. Hardtop, roll bar, side step, roof rack 등 다양한 액세서리를 통해 자신만의 스타일로 꾸밀 수 있어 젊은 세대와 캠핑족에게도 큰 인기를 끌 것으로 보입니다. 2025년형 KGM 무쏘는 단순한 픽업트럭을 넘어 하나의 멀티 라이프 플랫폼으로 진화한 모델입니다. 스타일, 성능, 실용성, 안전, 편의성 모든 측면에서 진일보한 이번 모델은 국내 시장은 물론 글로벌 시장에서도 충분한 경쟁력을 보여줄 것입니다. 일상용 차량으로도, 레저용 차량으로도 또는 비즈니스 목적까지 만족시킬 수 있는 대한민국 픽업의 자존심, 바로 새로운 무쏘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오토마타바이브즈 07 채널은 앞으로도 신차 리뷰, 시승기, 자동차 산업 분석까지 여러분께 가장 빠르고 정확한 정보를 전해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궁금한 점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